안녕하세요. 진수 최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한국 정치에 있어서는 좀 제3자로 그냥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모양새인데요. 저는요. 제가 이거 시청하시면요. 이 영상 시청하시면은 좀 의견을 주세요. 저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. 좀 알고 싶은 거거든요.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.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따르시던 분들이 4분이나 돌아가셨잖아요. 4분. 4명이나 돌아가셨잖아요. 물론 이거는 검사님들, 당시 수사하시던 검사님들 말씀도 들어봐야 돼요. 왜 그렇게 혹시 뭐 과잉 수사 같은 건 없었는지 뭐 이런 부분. 제가 뭐 이렇게 답을 정해놓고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. 저도 저 검사님하고도 좀 좋은 의미에서 인터뷰 같은 거를 필요하면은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네, 좋은 의미에서 제가 수사받으러 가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. 네. 근데 이제 일단 그렇다면은 그게 과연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냐. 사실 그런 것도 궁금하죠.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 직접적으로 하신 게 없어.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억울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이 당시 검사님들의 어떤 자율적인 판단에 의해서 수사를 하신 거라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억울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께서 어떤 수사 지휘를 하셨어요. 그러면은 이제 네 분 돌아가신 거는 좀 좋은 상황은 당연히 아니죠. 그래서 저는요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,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께서 좀 곤란을 많이 겪고 계시는데, 저는 왜 멀찌감치 떨어져 있냐면요. 말리기도 좀 그렇다는 거죠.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뭐 못하신 것도 많잖아요, 사실은요. 좀 잘못하신 것도 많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그래서 그냥 조용히 멀찌감치 떨어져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진수최였습니다.